유튜브로 미국 토크쇼 보는데 지치셨구나. 화면을 보니까 정황상 내용은 이해가 되는데 언제쯤 귀가 트일까요? 정황상 내용이 이해가 되면 귀가 트이신 거예요. 그러니까 미니님 질문부터 답변을 드리면 미국 토크쇼잖아요. 일단은 좀 컨텐츠가 안 좋은 건 관객들의 반응이나 뭐 표정 외에는 comprehensive를 도울 만한 소재가 없다는 거. 토크쇼는 말밖에 없잖아요. 이미지도 없고 어떤 정해진 상황도 없고. 그러니까 소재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고 차라리 뭐 정황상 내용이 이해가 되시면 저는 정말 미니님 같은 경우는 외국의 여행 브이로그나 뭐 카메라 리뷰 이런 거 보시면 완전히 이해하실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 오히려 귀가 트이셨다고 느낄 거예요. 그걸 보시면 오히려. 그러니까 귀가 트인다는 건 뭐냐면 결국엔 뇌가 하는 일이거든요. 귀는 언제나 트여 있어요. 언제나 들려요, 귀는. 귀는 언제나 들리는데 그걸 어떻게 인식하느냐거든요. 근데 그걸 인식하기 위해서는 그 표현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. 뭐 스페인어로 치면 cómo te llama, qué te pasa, 뭐 yo podría algo así 막 이런 말들이 많이 듣고 많이 읽으면서 많이 이해를 하면서 머릿속에 그 내용들이 있으면 그게 내 귀에 들리면은 그거를 패턴으로 인식하고 의미를 인식해가지고 그게 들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귀는 언제나 트여 있는 거고 내가 이해하느냐 이해하지 못하느냐, 내가 그 표현에 익숙하느냐 익숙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표현이 들리고 말고가 결정되는 거죠. 제 생각에는 영화 뭐 언어 그 여행 브이로그 이런 거 보시면 귀가 트이신다고 느끼실 거예요. 왜냐면은 여행 브이로그는 좀 더 이해가 가능하니까.